수겔로 뽑아요. 수겔로 뽑은데 세팅을 말, 말해줄게요.
일단 맨 처음 지대 지 공대공이거든요.
세팅은 워커 양쪽에.
다들 logistic 뽑아요 지금 빨리.
어, logistic 빨리 뽑으세요.
수리
탑웨폰은 탑웨폰은 워커 달아야 돼요.
어, 일단 상,
탑웨폰 워커 달고
수리
상대 갤럭시가 jammer 갤럭시에 jammer 그 갤럭시 능력을 수리 말고 아 말 수리한다 그 뭐지?
테일웨폰 워커 달고 양쪽에 불독 다세요.
그 긴급 수리 말고 jammer jammer
네.
그 다음에
field 갤럭시를 뽑아야 돼요.
재밌겠네요.
어
좀 고병전이나 떼떼 스트레스 많아요.
Jamming field. Jamming field가 뭐냐면은 상대 지투 있잖아.
이게 좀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죠.
그 알파
라곤을
원래 이,
십이 번님, 알파
무력화시켜.
원래 솔직히 이런 거부터 먼저 했었어야 되나
십이 번님은 그냥 전부
지투까지 무력화돼?
생각을 해요.
다 전부 다 그거다.
어, 무력화돼.
이런 약간 이벤트 매치 느낌으로.
열감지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무력화 무력화.
다들 너무 또 힘들게 하셨는데 좀 여유 있게
아 드레이크를 드레이크를 뽑는 게 나을라나?
Jamming field.
좀 이거 좀 테스트
저 펠트로
그냥 수, 수류탄, 수리 수류탄 해갖고 네 개씩 챙기시고.
조합 같은 것만 좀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해서 고병전은 다
그냥 all 워커
Jammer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다시고요.
그
그
워커 다시고 그다음에
잘하셔가지고
로지스틱 안, 좋아.
테일에
안 되네.
좀 짧게
테일에
내가 봤을 때
이벤트
아 잠깐만요.
그거 jam, jamming field 갤럭시 하나랑
재밌게 한번 데이터 수집 마무리하고 어,
잠깐
수리 갤럭시 두 대가 있어요.
내전은 이제 마무리하고 두 가지 매치,
탑에 탑에 헤나 미사일
그리고
세 가지 매치
달고요.
나머지는
그다음에
정도만 이제
아까
테일에 워커 다시고
정리하고 어,
일 화 때 제가 발키리 말한 거 있죠?
그다음에
오늘의 내전을
그 세팅만 하면 돼요.
어
마무리하고 어, 이제 바로 일주일 남았네요.
뭔지 알지?
드레이크를 양쪽에 달아주세요.
그 펠터로켓, 펠터로켓 세팅.
드레이크를 양쪽.
그 지금 방송
드레이크 양쪽에
와이번이 더
보신 맛바니
달아주세요.
공대공 좋지 않아?
맛바니 그룹 그 신청해 주시고요.
근데 상대 갤럭시를 일 점에서 녹이기에는 그게 펠터로켓이 좋아요.
그다음에 수개 수개를 뽑고 그다음에
맛바니 신청해 주시고요.
왜냐면은 와이번 지속해서 탕탕탕 때리는 거예요.
발키리
슈레더처럼.
발키리 뽑을게요.
근데 펠터로켓은
발키리나
발키리를 발키리를 일 번 알파 일 번 알파 일 번 발키리 뽑았네.
펠터로켓은 거의 달트 느낌으로 보면 되거든요. 다, 아니, 짭새, 아, 제퍼, 제퍼 느낌으로 보면 되거든. 그럼 제퍼가 한 방대도
헬리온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
계속 올 거야.
저는 예언자의 기질이
슈레더가 한 방도 계속. 한 방들이지.
이제
근데 상대는 수리,
뽑았어요.
알파 일 번 됐고 그러면은 알파 알파 삼 번이 알파 삼 번이 그걸로 들어가세요.
수리 갤럭시가 나온단 말이야. 수리 갤럭시가. 그럼 리페어를 받아. 그럼 와이번 아무리 때려봤자 리페어 때문에 안 된다고. 똑같아. 아, 그 상대는 jammer 안 써요.
아, 알파 이 번이 그 차수 타시고 알파 삼 번
왜냐면은 신흥, 신흥 라곤이 뒤에 수리니까.
음.
알파 삼 번 발키리를 어떻게 뽑냐면은
아, 맞다. 다들 병과 엔지로 바꾼
우리는 jammer, jamming
아 시끄러
로지스틱
field 써야 되는데 상대는 jamming field 안 써도 돼.
시끄러 아우 시끄러 제발 제발 부탁이야 시끄러 쏘지 마 쏘지 마 시끄러 제발 집중 좀 합시다.
그건 상대가 갤럭시 하나에서 이점을 가져가는 거지.
내, 나, 내가, 내가 절로 빠질게 그냥.
logistic 바로 떴네.
내가 집 내가 여기 여기 있으니까 시끄러.
음, 갤럭시에 하이에나, 하이에나 올리시는데, 하이에나? 오케이, 하이에나, 하이에나 올리시고, 발키리는 그거, 펠터로켓.
다 모자라죠. 기다려봐요. 자원 채워.
발키리 한 두 대?
자,
두 대, 두 대가 되나? 두 대, 세 대 될 것 같은데.
뭘로 뽑으셨어요? 거기.
그리고 그
자, 지금
발키리요?
보병병과는
인원 파악이 저 A팀, B팀 월드팝이
네.
아, 떴다, 로지스틱.
너무 차이나서 그런데 그 A팀 현재 접속 인원, B팀 현재 접속 인원 말씀해주세요.
갤럭시 하이에나에 워커 쓰는 거 드레이크 써야 돼, 드레이크.
팀 지금 열다섯 명.
워커가 더 잘생겼거든.
B팀 열다섯 분, A팀 몇 분이세요?
A팀? A팀 현재 인원이, 뭐야?
그, 티빙님, 발키리 세팅 어떻게 돼요?
그리고 이거 무기들
발키리 지금 뽕에다가
열두 명이요.
옵션
A팀 현재 열두
와이번
올리면
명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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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만, 무기만.
대속, 대장 속도 있는 건
와이번
아, 이 퍼센트
대장 속도 있는데
와이번?
차이 나구나.
네, 와이번 제끼고.
탄을, 탄 늘리는 거 있어, 탄 늘리는 거 올려야 돼.
나 와이번 안 씁니다. 와이번 안 써요.
헬리온이 낫지 않아요?
난 지난주에 나왔던데? 난 개인적으로 그래.
자,
이분 와이번 필요하시네?
그니까,
아니야, 탄 늘리는 게 나, 탄 늘리는 게 나.
오케이, 오케이.
무기만 다른데, 그 갤럭시, 갤럭시 무기는 재장전이 낮고,
어,
지금 혹시
이 번.
헬리온이 나을 것 같아요.
그 추가 참여 가능하신 분, 추가 참여 가능하신 분들 계시면 제가 아이디 배급해드릴게요.
그 일순간 화력 점사해드리는 거는 탄 늘리는 게 나아. 그 슈레더가
발키리.
A팀이 한두 명 더 나야 될 것 같은데?
어, 발키리, 이거 검,
발, 발키리는 추가 탄약, 발키리는 추가 탄약, 그리고 갤럭시는 그 리로드.
어, 알파가, 그, 삼 번님, 알파 삼 번님이 헬리온 달고요.
갤럭시는 탄이 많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오래
그
헬리온, 원래, 원래 헬리온 돌, 도배
싸우는 거는 리로드.
A팀 버드님, 지금 B팀의 A팀 버드님,
한번 해볼까?
에머 캐퍼실리, 에머 캐퍼시티 그거 올리는 거 올려놓으시.
A팀 버드님 A팀으로 이동해주세요. A팀 버드님, A팀 버드님 A팀으로 이동할게요. A팀 버드님 이동
아, 러시아 클래스 바꿨어.
예, 일로 가세요.
취해드릴게요.
어,
메인 캐릭터.
자, 헬리온 그냥 all only 헬리온 세팅합시다.
썬디맨이 의견 와이번이 좀 낫대.
자, A팀 버드는 A팀으로 이동했어요. A팀 버드는 A팀으로 확인해주세요.
와이번이 좋았다는 썰이 있는데?
전부 다 헬리온 들고요. 나만 카스 들 거야.
그 십삼 대 십사 할 겁니다. 십삼 대 십사. 세계 인구 패션 체크해 주시고요.
펠터가 나아.
네, 와이번이 펠터가 좋은 건 맞는데
근데 이거 아리아님 제가
그럼 펠터를 펠터를 썼으니까 이번에 와이번 써보자 그러면. 지금 발키리 뽑는 거는 다 와이번으로 해요 그러면. 아, 브이엘지?
와이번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항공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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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온 못 쓸걸?
짜, 짝튼?
헬리온이 그 만약에 상대가
아니,
갤럭시는
갤럭시가 있으면 배에다가 뒤집어서
아니 드레이크 그냥 워커 워커가 나아. 워커 워커가 나아.
쏘면은 그게 답이 없어.
탑에는 하이에나 끼고 나머지는 드래크 끼는 게
그 all 헬리온 하고요.
아, 잠깐만, 상대- 상대 이에스피 없지.
카스는 내가 하나 카스 들면 하나.
드레이크
로켓도 괜찮긴 한데.
상대 이에스피 이에스에프가 빠르잖아.
답이 안
그래서 워커로 맞출 수 있는 게 그거든요.
그냥 전부 다 헬리온 들까?
근데 상대는 갤럭시잖아. 느려.
아 근데 헬리온이 저항성이 좀 떨어져가지고 거는
하이에나. 하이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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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수 있는 거는 하이에나 들고 하이에나 안, 안 다, 안 들어지는 거는 드레이크 뽑아, 드레이크.
한두 개 아니 어차피 뽑았으니까 그쪽에 그거 하면 되고.
그 세팅으로 가면 돼요.
아,
자, 그 장비 세팅 및 인원 세팅 이제 삼 분 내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워커가 병신 됐어요.
인원파 보고 인원파 A팀 버드님만 인원 패션 밸런싱 이제 이동했습니다.
어, 네, 네, 터진다.
팀 밸런싱으로.
자, 그리고 알파 삼 번님, 구 번님 발키리 뽑고 이사팔 번님 들어가고요.
아, 그래, 돈 저는
사수 들어가고 십일 번.
A팀 현재 열세 명입니다.
현재 A팀 열세 명, B팀 열네 명이어야 된다. B팀 열네 명, A팀 열세 명.
클럽 클럽 두 분은 클럽 두 분은 그 다이아몬드 사수 들어가고요.
안 써본 사람이 많아서 그래. 얼마나 좋은데 브이엘지가.
스페이드 이쪽으로 옮길게요.
그게 브이엘지도 재능
자, 브라보. 브라보 전부 다 내가 발키리 뽑을 테니까는 어, 사 번님, 삼 번, 사 번님은 드세요.
그러니까 그 레이, 레이저 유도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몇 명 없어.
뉴타입
이 번님은 엔진 기어 그대로 하고. 어, 어떤 거 할지 알겠지?
그 갤럭시 뽑을 사람? 현재 이거 제인필드 갤럭시인가요?
드세요.
이거 뽑아진 거?
티, 아니 그냥 그냥 티투 더러.
어, 재밌네.
그냥 돼, 그냥.
그러면 수레 갤럭시 두 대.
필요 없어. 티투 들어.
수레 갤럭시 두 대 뽑으실 분.
이게 아리아님은 말 말 안 들으면 목소리가 커지기 때문에 제가 빨리 들어.
수겔 두 대. 수겔 두 대 뽑으시고.
아니 그냥 티투 한 번도 안 써봤다고? 그냥 대고 쏘면 돼.
이게 맞지.
그냥 대고 쏘면 돼.
어허.
그러니까 다른
티투 그다음에 올 갤럭시 발키리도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네, 근데 저 질문이 저 질문 드린데 질문.
예.
아까 수리 갤럭시 뽑으라 하실 때 그러면 불독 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드레이크 끼면 되는 건가요?
둘에 갤럭시 둘
두 대에서 발키리 두 대 하면은 둘 두 대가 네 명이잖아.
그러니까는 아까 불독 그 제일 처음에만 불독 끼라고 했잖아요.
열세 명이죠. 그러면은 아홉 명 빠져.
그 제일 처음 발키리 그 나머지는 아 맞다, 그 항공전이지.
근데 갤럭시 갤럭시 무기가
그냥 전부 다 드레이크 끼면 안 될라나?
아,
두 명
그리고 지금 정박이님 없는데 불독 피지
그러니까 갤럭시 세 대 뽑으라고. 그래서 수레 갤럭시 두 대랑 제인필드 하나 있으니까.
그냥 드레이크로 딱 드레이크로 가고 그
이제 수겔 두 대 보면 여러분들 수겔 수겔 두 대면 됩니다. 수겔 두 대.
탑에만 그거 다세요.
뽑고 있어.
탑에 포에만 테나 미사일 다세요.
퍼포먼스는 뭐 들까? 좋은 거 있어.
미사일 아마 테나 셀 거예요.
라고 썬디님이 뭐라 말하고 있어.
그게 나을
오더 오더 확인 좀 할게요.
헬리온 지피스.
클로버 어디 사수 타라고요?
헬리온 쓰레기
클로버?
어, 어 팩 있네. 어 파틱 수겔 잘하잖아.
클럽 클럽이 다이아몬드 사수로.
퍼포먼스 하이지.
발키리 뽑아주세요.
다이아몬드가 갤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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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거예요.
하이지 하이지랑
자, 이벤트 카스 매치, 카스 매치 공대검 매치 준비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다이아몬드가 두 분이 갤럭시 볼 거예요.
발키리
마무리 해주세요.
그러면은 헬리온 개쓰레기라고 쓰지 말라 하면은 그냥 와이번 다 드세요.
님들
아니, 근데 와이번 써요?
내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갤럭시 두 명만 타면 되거든.
어차피 항공이니까.
지금 발키리 두 분 더 뽑아주셔야 되는데 누가 뽑냐면 십이 번님 뽑아주시고요.
그리고 님들 오토 리페어 쓰는 아니에요. 나이트 프록시메이트 리퍼예요.
육 번님 뽑아주세요.
알파 발키리
그거 확인하고 오세요.
그 스님이 약한 거예요.
뽑아주세요.
약한 거 같은데 내가 볼 때.
아, 헬리온 좋은데.
아무튼 그러면 세개 뽑았지.
아, 헬, 헬, 헬리온, 헬리온 아니에요? 저 지금 저만 와이번이고
그럼 내가 이제 발키리 뽑을게. 발키리.
아, 헬리온은 다 헬리온 써 그냥.
와이번 뽑을게.
가요.
헬리온 써요.
데모 갤럭시 두개 들어가는
내가 봤을 때 헬리온
아, 이걸 이걸 약쟁이로 몰아간다.
들어가.
아, 그럼 됐어.
hovering을 끼고 헬리온을 끼잖아요.
나 어디 타면 돼?
지금 알파 갤럭시 안 나와요.
그 각자 나눠 타요. 발키 발키 한 명 더 뽑아야 돼.
그 알파 십이 번 갤, 뭐야 발키리 뽑는 거예요?
발키리 한 명 더.
안 뽑는 거예요?
발키리 와이번에서 뽑아주세요.
알파 십이 번 뽑아주세요.
와이번 와이번.
십이 번.
준비 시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슬슬 마무리해 주시고 탑승해 주시고요.
아, 됐어.
계속 이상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발키리 뽑았잖아 두 개.
나머지 갤럭시 타시면
왜? 발키리 두 대 아니야?
하지 마.
아니 그 갤럭시 두 대 아니야? 갤럭시 왜 한 대야?
제인필드 받아.
갤럭시 두 대야 되는데?
한- 뭐야 그 갤럭시 하나 제인필드 못 받고 있네.
갤럭시 두 대인데요?
아 재민 갤럭시구나.
그 갤럭시 두 대지. 그럼 됐어. 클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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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육 번이 칠 번 거
태우세요, 태우세요.
제인 갤럭시구나.
타고 다이아몬드.
칠사공 헤비님, 칠사공님 내리세요, 내리세요. 여기 발키리 한 대 사수 한 명만 필요해요.
좋아. 이걸로 티투가 무력화되나 봅시다.
자, 정정할게요.
어떻게 이게 티투가 낙원이 없어 없어지거든요.
지금 오더를 내 오더만 따라요.
근데 날라오는 건 똑같아.
어디 가요?
낙원만 없어진 거지 날라오는 건 똑같거든요.
얘가 일, 이 번 짝이고 삼, 사 번 짝이고 구, 팔 번 짝이고
잘해야 돼.
갤럭시
칠, 육 번 짝이고 십이, 십 번 짝이에요.
그래서 수개를 뽑은 거야.
오케이?
야, 공대공학할 때 이렇게 열심히 하냐?
재미 수개를 뽑은 거예요.
야, 보병전 할 때 이렇게 열심히 하지. 공대공 이런 할 때 더 열심히, 그 이상한 거 할 때도 열심히 하는 애들 있잖아.
자, 일단 나는
두 개.
국영수 가서 막 이제 사회 사회과 부도 이런 거 열심히 공부하는 거.
발키리 내려봐요. 약간 고도 내려봐.
그런 거 본 거 있지 않아?
어, 발키리 발키리 사서
사회과 부도 막 이런 거.
사 번이 이거 발키리 사요 발키리.
국영수 가서 공부할 때 사회과 부도 도덕 이런 거 열심히 공부하는
아, 티투 들고 다 하세요.
아니 발키리 사수 있네.
아, 잠시만, 지금 알파 팔 번님 있잖아요.
그냥 뭐 잠깐
칠사공
구나. 이거 갤럭시 사세요.
테스트만 하고
이 번 여기 이 갤럭시 사세요.
지금 알파 칠사사님 자리.
이게 사 번이 이게 이거 갤럭시 이거 갤럭시.
아, 카운트다운 십 초 남았습니다.
나, 나, 나.
아, 여러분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이거?
페이지 다운 누르시면 경계를 느리게 할 수 있어요.
되게 열심히 한다. 평소 내전할 때보다 더 열심히
아니, 칠사공
알파 삼 번 번호가 없는데요.
한다. 카운트다운
알파 팔 번님? 알파 팔 번님 내려주세요. 알파 팔 번님 내리셔가지고 삼 번님
카운트다운 할게요. Match ready 카운트다운 파이브. 자, 그 바시온 상공에서 상대편 기체를 모두 파괴한 쪽이 이긴 거예요.
알파 칠사공.
그쵸.
바시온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기다려줘. 잠깐만 기다려줘.
오케이, 삼십 초.
잠깐만. 삼십 초만 더 줘.
칠사공님, 알파 칠사공님, 팔 번님.
어, 나도 수리가 안 받아지.
지금 자리 바꾸신님.
풀피야 그런가? 아닌데?
알파 칠사공 누가 누가 칠사공 확인하세요.
갤럭시 이거 운전자가
아, 운전자가
지금 헤비 알파 팔 번.
아, 그냥 열심히 하자.
엔지니어 다 타요. 엔지니어 타야 돼요. 엔지니어.
전략적인
아, 엔지니어여야 돼요.
전략적으로.
아, 운전자가 안 타니 안.
아, 엔지니어여야 돼요.
어 뭐야 내거 어 뭐야 내 거 발키리 뭐야 그 그 브라보 이 번님 제 발키리 다 했다.
팔 번님. 칠사공 누구야?
제 발키리.
아, 이거 로지스틱 필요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제 발키리 다시 제 발키리.
가비님 외국인 한 분 계시는데 한번 확인해봐요.
아 근데 제인필드
알파 칠사공님,
시온 선생님
가비? 가비? 가비?
여기가
가비 change the change
파텍 파텍 수리를 어떻게 하는지 말해줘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막 이런.
Nine nine
파텍 있나?
아,
사이.
Can you please move to the um,
수개 수개를 풀리시는데 빨리 브리핑 빨리 브리핑.
영소 영소
아,
You are not supposed to be here.
카운트다운 들어가도 되죠?
역삼각형으로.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예.
Match ready 카운트다운 오, 삼, 이, 일.
Right next to you.
Match start, match start.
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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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가자. 가자.
발키리가 화력이에요. 발키리가 화력이고
준비됐어요? 티투 준비됐죠?
갤럭시는 말 그대로 거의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죠?
갤럭시 늦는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먼저 갈 필요 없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자, 엔지 그 아, 우리 그게 없네.
grouping, grouping, 이거 jamming.
탄, 탄이 없네.
갤럭시 먼저 가지 마. 먼저 먼저 가지 마. jamming, jamming 봐, jamming 봐.
달면은 안 돼요. 너무 너무 무거워요.
다시 이, 이 모습이 훨씬 제일 멋있을
아니, 아니, 탄, 탄, 탄 갤럭시가 없다고, 탄 갤럭시가.
사선으로 날면서 사선으로 날면서
이제 멋있다.
일 점 사야 돼요. 일 점 사.
엉덩이로
사선으로 날다가 이거 보니까 그냥 직선으로 다 같이 그룹해서 가요.
그냥
다들 엔진 갤럭시
jamming grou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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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uping. 갤럭시 grouping, grouping.
갤럭시 뭐야?
잼, jamming, jamming 풀리면 안 돼. jamming 풀리면 안 돼.
탄이
자기 jamming
네, 꼈어요.
jamming 풀리면 안 돼.
만약에
jamming 풀리면 안 돼.
아케임 너무 빨라. 아케임 너무 빨라.
빨라, 빨라, 천천히, 천천히,
그, 그 발키리 주인이 껴야 되는데.
일 점 사야 돼요. 타겟팅 정해야 돼요.
이거 데스매치.
주인이 껴야 그게
누가
아케임, 아케임 정한다.
적용이 돼요.
그 저 갤럭시 보이면은 일 점 사에서 바위 좀 제거해주세요.
기다려봐. 그러면은, 내, 나도 이거 바꾸고 가자.
파텍 보이죠?
나 갤럭시 바꿔.
파텍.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보이죠? 사실 보이죠?
똑바로 날면서 그냥 같이 가라니까. 아 참 진짜.
똑바로 날아, 똑바로. 정신 차려.
이걸 트롤이?
내가 진짜.
자, 나오기 시작하죠.
아케임 너무 빨라. 아케임 너무 빨라.
이거 데스매치.
발키리 세대 갤럭시도 돼.
왼쪽 매치니까 마음
왼쪽 선택, 왼쪽 선택.
오케이.
파란 쪽이 먼저 등장을 합니다.
상대 상대 위치 확인, 상대 발키리 위치 확인.
아니 데스매치냐고. 한 번 죽으면 끝이냐고.
어,
발키리 고도 올려. 발키리는 고도 올려.
그 갤럭시 트리거리 안에서 싸우세요.
이, 삼, 이, 삼, 이, 삼이야. 상대 이, 삼.
교전 시작, 교전 시작, 교전 시작하다, 교전 시작합니다.
찍은 갤럭시부터. 갤럭시
가자.
일 점 사 뭐.
칠일사 칠일사.
뒤에 있는 거 갤럭시.
저거 라곤 아니에요?
따로 떨어진 갤럭시.
자, 일 점 사 나오고, 교전 시작, 교전 시작, 교전 시작, 교전 시작.
갤럭시,
나 티투 쏴, 티투 쏴, 티투 쏴.
나오고,
연기나는 갤럭시부터, 연기나는 갤럭시부터.
사수 사 번, 이 번, 오 번, 이 번, 오 번.
쏴, 티투 쏴.
갤럭시 갤럭시 조져요, 갤럭시.
갑니다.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갤럭시 갤럭시.
나머지 발키리야.
야, 티투
라스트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Nice, nice, nice.
조져.
그리고 다음 갤럭시는 위쪽에 맨 위에 있는 갤럭시. 맨 위에 있는 갤럭시.
근데 오히려 일정당이 쉬워가지고.
찍어.
사수 판단해 이 번 조져.
찍었어요.
나머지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삼 번
점사,
재미, 재미 풀린다.
발키리 하나 불난다. 발키리 하나 불난다.
갤럭시 grouping, 갤럭시 grouping.
고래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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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잡이.
저희 저희 갤럭시는 다 다운된 전요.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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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나머지 하나 더 갤럭시 하나 더, 갤럭시 하나 더.
난리 났네.
사망 사망자 발키리 수리.
갤럭시가
사망자 발키리 수리.
총으로 쏴요.
사망자 발키리 수리.
티토
엔지 엔지로 엔지로 수리.
발키리, 발키리,
엔지로 수리. 엔지로 수리. 엔지로 수리.
벨 때리고 발키리만
갤럭시
사망자 엔지로 수리.
나이스. 이제 발키리 바로 오른쪽에 있는
엔지로 수리.
아래 아래 보병한테 유인해요. 발키리 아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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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병한테 유인해요.
아트로 지원하자.
티토 쏴드릴게요.
뭐지?
아트로 주사 아트로.
네, 브라보 인대로 보병 인대로 유인하면 티토.
우리 발키리 써줬어, 발키리 싸움
바로 앞에 있는 발키리 싸움.
갤럭시인데 갤럭시 두 개 발키리 뽑았네 나머지.
맛있네요.
아 상대 티투 있어. 티투 티투.
신의 물려 뒷심이 뒷심이 있어.
티투 때문에 티투하고 수리 있잖아.
내가 이래서 티투를 꺼내든 거라고.
디씨면 근데 테란이 왜냐면 죽은 사람들이 respawn하면은 발키리를 써.
아, nice, nice, nice. 아, 좋아, 좋아.
아 이게 갤럭시 다 터뜨릴 때까지 좋았는데
어, 재민겔이 터졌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그것도 있고
아, nice, nice.
역시 티투.
자, 이제 워퍼도
아,
끼리 안 붙어 다녀.
빠지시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아머 싸움이야.
아니 우리 뭐 이렇게 한국이 따로따로 다녀.
아머 기갑 대 기갑이고 어, 테란 starting은 디코 쪽이에요. 리스코 센트럴 시작하면 테란이 너무 유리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오케이.
알고 보면
디코 쪽 테란 스타트고 그 엔씨 쪽은 이제 저기 아우라시컴 네트워크 허브 스타트입니다.
어린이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기갑 조합 해주시고 자원 채우는 대로
아,
기갑전이야?
조합을 해주세요.
야, 나 발키리 없어요.
간단해. 뱅가드 라인 뱅가드가 라인.